오늘은 저하고 30년 지기입니다. 명숙이 엄마라고 오늘 저희 집 홍로꽃을 따주러 오셨는데 바람이 많이 부네요. 우리 명숙이 엄마하고 이 옆에 계신 분이 미경이 엄마예요. 그리고 이제 저쪽에 혼자 계신 분, 저분이 이제 우리 이모님이 되시겠습니다. 이제 저하고 농사일을 같이 시작한 게 그때가 90년도죠?
몰라요, 난 잘 모르겠네.
30년 됐네, 30년.
30년 됐지.
근데 이제 다들 연세가 있어서 힘든데도 불구하고 또 각자 <clears throat> 다들 또 과수원을 하나씩들 하고 계세요. 이게 이제 오늘 이제 우리 집 꽃눈 따주신다 그래 오셨는데 잠깐 어떤 꽃을 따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숙이 엄마, 지금
예. 네,
꽃을 따고 계시는데 꽃 따는 게 지금 액화죠?
네.
네, 액화를 지금 따고 계십니다.
액화에 따내고, 그 중심가에 있는 거를 키우고,
네.
가지마도 다 둬야 되고,
네.
가지마도 다 둬야 되고.
네, 그러면 이 다섯 송이 중에 요 중심화 하나를 나중에 둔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예, 요거는 종가가 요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지금 따내는 거는 액화를 손을 보고 계시네요. 예. 이렇게 집안일도 많으신데 이렇게 도와주셔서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아이고, 도와드려야지, 몇십 년씩 했는데.
올해 꽃 상태가 그 명숙이는 어땠어요?
도와주고 또, 예. 이 꽃이 많이 얼었어요, 이것도.
아, 냉해가 있었어요?
예, 많이 얼어가지고, 시방 씨가 될까 말까 했는데, 모르겠네. 한두 번 앉아서. 뜯어보면 안이 다 노래. 그럴 거야.
4월 5일인가 그때 영하 4도까지 간 그때 피해를 입으신 거죠?
거의 계속 한 2, 3일에 막 영하 4도 간 날에 2도에 뭐 영상대 막 영업도 며칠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 시방 다 날려 꽃이 얼어가지고. 살짝 피지도 않고, 몽우리가 살짝 안 피고 그냥 멈춰가지고 있어요.
저기 미경이 엄마, 미경이는 뭐 저기 냉해 본 피해 없어요? 아, 어떤 작물이 피해를 봤죠? 복숭아요? 아, 이거 복숭아 냉해 피해가 많구나. 오늘 저희 집에도 그 냉해 피해 조사를 지금 나왔다 갔어요. 당사자가 나왔다가 이제 중동리 저쪽 밑으로 내려갔는데, 새 집이 지금 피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하여간 여튼 명숙이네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미경이네도 그렇고 하여간 물을 잘 퍼야 되겠어요. 지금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거밖에 없으니까 가능하면 지금 피해보지 않은 과일만이라도 좀 건져야 되니까 우리 서로 이제 열심히 물을 푸도록 합시다. 예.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